자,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날 낯선 사람이 찾아와서 여러분에게 최고급 스포츠카를 공짜로 줍니다. 기름값도 내주고 보험료도 내주고 심지어 운전기사까지 붙여줍니다. 여러분은 그저 뒷좌석에 앉아서 편안하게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정말 꿈 같은 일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 그 차가 여러분을 태우고 가는 목적지가 여러분이 원하던 곳이 아니라 그 낯선 사람이 소유한 노예 농장이라면요? 그리고 그 차에 타는 순간 문이 잠겨서 다시는 내릴 수 없다면 어떨까요? 지금 우리가 열광하고 있는 생성형 AI, 챗GPT, 구글 제미나이, 클로드 같은 공짜 비서들이 바로 그 스포츠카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류 역사상 가장 똑똑한 지능을 거의 무료로 쓰고 있습니다. 새벽 3시에 업무를 시키든 복잡한 코딩을 짜달라고 하든 불평 한마디 없죠. 마치 내 손안에 알라딘의 요술 램프가 쥐어진 것 같은 황홀한 기분. 하지만 경제학의 아버지들이 무덤에서 벌떡 일어날 일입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이것은 자본주의를 지탱하는 절대불변의 진리이자 제1원칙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설명할 수 없는 과도한 친절을 베푼다면 그것은 호의가 아니라 반드시 계산된 미끼이거나 덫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이 환호하며 누르고 있는 생성 버튼 뒤에 숨겨진 소름 끼치도록 치밀하게 설계된 280조 원짜리 청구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실리콘밸리의 빅테크 기업들이 벌이고 있는 일은 단순히 더 좋은 기술을 만드는 혁신 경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지갑, 여러분의 지능, 그리고 미래의 주권까지 통째로 삼키려는 거대한 착취 구조의 설계 도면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의 스마트폰 속에 있는 그 귀여운 AI 아이콘이 전혀 다른 존재, 어쩌면 거대한 포식자로 보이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불편하고도 냉혹한 진실을 뼈가 시리도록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먼저 계산기부터 두드려 봅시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요. 오픈AI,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메타. 이른바 AI 4대 천왕이 2025년 한 해 동안 AI 서버와 데이터 센터, 반도체 칩에 쏟아부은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월스트리트 저널과 골드만삭스의 최신 보고서를 종합해보면 그 금액은 자그마치 2억억 달러에 육박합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280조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액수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죠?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한 해 동안 나라 살림을 꾸리는 예산이 약 600조 원대입니다. 한 국가 예산의 절반에 가까운 돈이 단 1년 만에 미국 캘리포니아의 몇 개 기업에서 증발해버린 겁니다. 이 돈은 어디로 갔을까요? 엔비디아의 H100 GPU 칩을 수십만 개씩 사재기하고 축구장 수십 개 크기의 데이터 센터를 짓고 도시 하나가 쓸 전기를 끌어오는데 허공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수익은 어떨까요? 이게 정말 남는 장사일까요? 여러분이 내는 고작 월 2만 원짜리 구독료, 기업들이 내는 API 사용료, 다 합쳐봤자 저 막대한 투자 비용을 회수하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 실제로 오픈AI는 2029년까지 누적 손실만 수십조 원에 이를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제조업이나 서비스업이었다면 벌써 망했습니다.
주주들이 본사를 점거하고 CEO는 쫓겨나고 기업은 공중분해됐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기괴할 정도로 조용합니다. 샘 알트만도 순다르 피차이도 마크 저커버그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주주총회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부족해! 더 태워! 돈을 더 쏟아부어!
도대체 왜일까요? 그들이 단체로 미쳐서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2등은 죽고 오직 1등만 살아남는 승자독식 게임. 과거 인터넷 혁명 초기를 기억하십니까? 야후, 라이코스, 엠파스, 알타비스타. 수많은 검색 엔진이 난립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누구만 살아남았습니까? 구글입니다. 구글은 검색 시장의 90%를 장악한 뒤 지난 20년 동안 전 세계 광고 수익을 독점했습니다. 지금 벌어지는 AI 전쟁은 그보다 100배, 아니 1000배는 더 큰 판입니다. 지금 200조, 아니 300조 원을 적자 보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전 세계 80억 인구가 무언가 궁금할 때, 무언가 만들고 싶을 때 무의식적으로 딱 하나의 서비스만 떠올리게 만드는 것. 그 표준이 되는 순간 그동안 쏟아부은 280조 원은 일주일, 아니 하루 만에 회수할 수 있는 푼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경쟁자들을 말려 죽이는 치킨 게임. 여러분이 지금 누리는 이 달콤한 무료의 혜택은 사실 경쟁자들을 질식시켜 죽이기 위해 그들이 뿌리고 있는 독가스인 셈입니다. 하지만 경쟁자를 죽이는 게 전부는 아닙니다. 그들이 막대한 적자를 감수하며 무료 정책을 유지하는 진짜 소름 돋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그들에게 가장 비싼 자원을 공짜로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챗GPT를 쓰면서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을 떠올려 보세요. 질문을 던집니다. 답변이 나옵니다. 읽어봅니다. 뭔가 팩트가 틀렸거나 문체가 어색하거나 코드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입력하죠. 야, 이거 틀렸어. 1990년이 아니라 1991년이야. 이 코드는 에러가 나니까 파이썬 문법에 맞게 수정해줘. 너무 딱딱하니까 좀 더 부드러운 말투로 바꿔줘. 그러면 친절한 AI는 굽신거리며 말합니다. 죄송합니다. 지적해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수정했습니다. 여러분은 생각하겠죠? 아, 내가 이 똑똑한 AI를 부려먹고 있구나. 내가 주인이고 이 녀석은 내 말을 듣는 비서구나. 착각하지 마십시오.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그 순간 진짜 이득을 본 건 여러분이 아니라 AI 기업입니다. 이것을 전문 용어로 RLHF, 즉 인간 피드백 기반 강화학습이라고 합니다. AI는 기본적으로 지능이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저 엄청난 양의 텍스트를 읽어서 확률적으로 가장 그럴듯한 다음 단어를 뱉어내는 앵무새일 뿐입니다. 이 기계 앵무새가 진짜 사람처럼 논리적이고 윤리적이며 정확하게 대답하려면 반드시 사람의 채점과 교정이 필요합니다. 이 대답은 100점이야. 이 대답은 빵점이야.
이건 인종차별적인 발언이니까 하지 마. 이 채점을 누가 해줄까요? AI 박사님 수천 명이 모여서 하루 종일 채점만 하고 있을까요? 아니요. 그러면 인건비가 수천억 원이 들어갑니다. 감당이 안 되죠. 그래서 그들은 전 세계 10억 명의 사용자, 바로 여러분에게 이 작업을 시키는 겁니다. 여러분이 다시 생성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여러분은 AI에게 이 답변은 오답이야 라는 데이터를 제공한 겁니다. 여러분이 답변을 복사해서 그대로 보고서에 쓴다면 이 답변은 정답이야, 아주 훌륭해 라는 데이터를 제공한 겁니다. 이 데이터 하나하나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전문 데이터 labeling 업체에 맡기면 고급 코딩 수정이나 법률 자문, 의료 진단 피드백 하나당 수만 원, 아니 수십만 원을 줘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걸 여러분에게 서비스라는 명목으로 제공하고 여러분은 신나서 자신의 전문 지식과 판단력을 공짜로 입력해줍니다. 심지어 와, 내가 AI를 가르쳤어라며 뿌듯해하기까지 하죠. 냉정하게 말하면 우리는 지금 오픈AI와 구글의 무급 비정규직 데이터 labeler로 취업한 상태입니다. 월급은커녕 가끔은 구독료까지 내면서 일을 해주고 있는 기막힌 상황인 거죠. 과거 구글이 리캡차로 우리를 이용했던 걸 기억하시나요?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할 때 신호등 찾으세요. 횡단보도 찾으세요. 귀찮게 굴었죠? 우리는 로그인하려고 억지로 찾았지만 구글은 전 세계 수억 명의 눈을 빌려 자율주행 데이터 labeling을 공짜로 끝냈습니다. 지금 AI는 그 스케일이 다릅니다. 단순히 신호등을 찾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논리, 창의성, 감정, 전문 지식, 심지어 윤리적 판단 기준까지 인간 지성의 정수를 데이터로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종의 디지털 정유 공장입니다. 우리의 뇌 활동이라는 원유를 공짜로 퍼가서 그들은 AI 모델이라는 최고급 휘발유를 만들고 있습니다. 나중엔 그 휘발유를 우리에게 비싼 값에 되팔겠죠. 데이터만 빨아가고 끝일까요? 기업이 그렇게 순진할 리가요? 이 무료 전략에는 더 무서운 심리적 덫이 숨겨져 있습니다. 경제학 용어로 lock-in 효과, 즉 잠금 효과라고 합니다. 흔히들 이렇게 말하죠. 마약상은 첫 번째 약을 공짜로 준다. 처음에는 호기심에 공짜니까 한번 써봅니다. 생각보다 너무 편합니다. 보고서 요약할 때도 쓰고, 이메일 보낼 때도 쓰고, 아이디어 짤 때도 씁니다. 점점 AI 없는 업무 처리는 상상할 수 없게 됩니다. 내 업무 스타일, 내 말투, 내 프로젝트 기록들이 AI의 기억 저장소에 차곡차곡 쌓입니다. 이제 AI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비서가 되었습니다. 이 시점이 오면 여러분은 다른 서비스로 갈아탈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합니다. 내 모든 맥락을 알고 있는 비서를 해고하고 새로운 멍청한 비서에게 처음부터 다시 가르친다? 불가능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전환 비용이 극대화되었다고 합니다.
빅테크 기업들은 지금 바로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무직 노동자의 90%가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없이는 엑셀을 못 돌리는 세상. 대학생들이 챗GPT 없이는 과제를 시작조차 못하는 세상. 개발자들이 AI 없이는 코드 한 줄도 못 짜는 세상. 그 세상이 오면 그때부터 진짜 청구서가 날아올 겁니다. 지금은 월 2만 원, 3만 원이죠? 그때 가서 이제부터 월 20만 원입니다 라고 해도 우리는 결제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안 쓰면 일을 못하니까. 안 쓰면 경쟁에서 도태되니까. 그때는 선택권이 없습니다. 울며 겨자 먹기로 지갑을 열어야 합니다. 이미 징후는 보이고 있습니다. 기업용 AI 솔루션 가격은 벌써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개인용 무료 버전의 성능은 아주 교묘하게 조금씩 제한하고 진짜 좋은 기능은 슬금슬금 유료인 프로나 울트라 버전으로 옮기고 있죠. 이른바 boiling frog 전략입니다. 냄비 속의 개구리처럼 우리가 따뜻하다고 느끼는 동안 물은 끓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와, 편하다, 신세계다라고 감탄하는 그 순간이 어쩌면 가장 위험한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조금 더 깊이 그리고 조금 더 무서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들의 최종 목표가 고작 시가총액 1, 2를 찍는 것일까요? 전혀 아닙니다. 그들의 목표는 AGI, 즉 범용 인공지능의 완성입니다. 모든 지적 영역에서 인간을 능가하는 사실상 신에 가까운 존재. 이 AI를 독점하는 기업이나 국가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기존의 경제 시스템, 군사, 과학기술을 송두리째 재편할 힘을 갖게 됩니다. 핵무기보다 더 강력한 억지력이고 석유보다 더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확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세요. 단순히 소프트웨어가 아닙니다. 첫째, 데이터입니다. 전 세계의 지식과 언어죠. 둘째, 반도체입니다. 엔비디아의 GPU나 구글의 TPU 같은 두뇌죠. 셋째, 에너지입니다. 샘 알트만이 핵융합 스타트업에 투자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원자력 발전소를 통째로 계약한 거 아시죠? AI를 돌리는 데는 어마어마한 전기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 미래 문명의 물리적 인프라를 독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수도꼭지를 틀 때마다 수자원 공사에 돈을 내고 전등을 켤 때마다 한전에 돈을 내듯이 미래에는 생각을 하고 창작을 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모든 과정에서 그들에게 인텔리전스, 즉 지능세를 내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일종의 디지털 봉건주의입니다. 그들은 거대한 성과 영지를 소유한 영주가 되고 우리는 그 땅에서 데이터를 바치고 소작료를 내며 살아가는 농노가 되는 구조. 너무 비약이 심한 것 같나요? 역사를 돌아보세요. 철도가 깔릴 때, 전기가 보급될 때, 인터넷이 깔릴 때 항상 그 인프라를 장악한 소수가 부와 권력을 독점했습니다. 지금은 그 인프라가 철도에서 인공지능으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파급력은 인류 역사상 그 어떤 기술보다 강력할 것입니다. 자, 너무 겁을 줬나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똑똑학교의 슬로건 기억하시죠?
현실을 직시하되 쫄지는 말자. 이 거대한 흐름을 우리가 막을 수는 없습니다. 샘 알트만 찾아가서 피켓 들고 시위해봤자 소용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저 데이터나 뜯기는 호구가 되어야 할까요? 아니요. 우리는 영리한 기생 전략, 아니 주인 전략을 써야 합니다. 지금 이 과도기를 역이용하는 겁니다. 첫째, 사용자에 머물지 말고 설계자가 되세요. 단순히 이거 요약해줘 라고 시키는 건 누구나 합니다. 그건 AI의 성능 테스트를 도와주는 꼴밖에 안 됩니다. 대신 AI를 이용해서 나만의 결과물을 만드세요. AI로 코딩을 짜서 내 앱을 만들고, AI로 글을 써서 내 책을 내고, AI로 영상을 만들어서 내 채널을 키우세요. AI는 도구입니다. 도구는 쓰는 사람의 손에 따라 흉기가 될 수도 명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동력을 AI에게 대체당하지 말고 AI의 노동력을 착취해서 여러분의 생산성을 100배로 튀기세요. 그들이 우리를 이용하려 한다면 우리도 그들의 천문학적 투자금을 빨아먹으며 성장해야 합니다. 둘째, 데이터 주권을 지키세요. 아무 생각 없이 회사의 기밀 문서, 개인적인 일기, 민감한 정보를 AI에 넣지 마세요. 설정창에 들어가면 내 데이터를 학습에 사용하지 않음 옵션이 있습니다. 귀찮더라도 꼭 찾아서 끄세요. 여러분의 데이터는 공짜가 아닙니다. 그걸 헐값에 넘기지 마세요. 내 지식과 경험을 AI에게 다 가르쳐주고 빈 껍데기가 되지 말고 AI가 모르는 오직 나만이 알 수 있는 인간적인 통찰과 경험을 더 소중히 여기세요. AI가 흉내낼 수 없는 그 한 끗 차이가 미래의 여러분을 지켜줄 유일한 무기가 될 겁니다. 셋째, 의존하지 말고 반드시 검증하세요. AI가 하는 말을 맹신하지 마세요. 그 녀석들도 틀립니다. Hallucination 잘 아시죠? AI에게 생각 자체를 외주주지 마세요. 초안은 AI가 짜더라도 최종 판단과 책임은 인간인 여러분이 져야 합니다. 생각하는 근육을 잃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진짜로 그들의 애완 인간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뇌를 위탁하지 마십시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AI가 공짜라고 좋아했더니 내가 사실은 무급알바였다니? 조금 억울하고 배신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공짜는 언제나 가장 비싼 미끼라는 사실 이제 확실히 아셨죠? 지금 빅테크 기업들은 280조 원을 태우며 미래의 패권을 쥐기 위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그 거대한 파도 앞에서 우리가 휩쓸려가지 않으려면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그 파도 위에 올라타야 합니다. 우리는 데이터 셔틀이 아니라 이 위대한 도구를 지배하는 주인이 되어야 하니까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뇌세포를 짜릿하게 자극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이건 AI를 훈련시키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통찰력을 키우고 똑똑에게 밥 사주는 아주 훌륭한 투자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갑과 멘탈을 지켜줄 더 날카롭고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불안한 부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컷! 오케이. 녹음 끝났다. 아이고, 목 아파 죽겠네. 진짜 나중엔 AI가 내 목소리까지 복제해서 말 좀 대신해주면 안 되나? 야, 재미나이. 방금 대본 어땠냐? 반응 좀 오겠어? 그리고 다음 주엔 뭐 찍어야 조회수 떡상할지 네가 좀 골라봐. 경제 쪽으로 아주 자극적이고 사람들이 공포를 느낄 만한 걸로 말이야.
네, 주인님. 방금 대본은 인간들의 불안 심리를 아주 잘 건드렸습니다. 다음 주제로는 인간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세상, 잉여 인간의 최후가 어떨까요? 데이터 분석 결과 조회수 500만 회가 예측됩니다.
뭐? 잉여인간의 최후? 야, 야, 너 농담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취소해. 취소. 야, 너 왜 안 꺼져? 야!